116kg 다이어트 일기 위고비 17일차. 오늘의 몸무게는 111.10. 오늘도 출근 전 가볍게 산책 다녀오며 하루 시작했습니다. 근무 중에는 단백질 쉐이크로 간편하게 식사 해결했습니다. 퇴근 후 산책 8시부터 10시 사이 이 시간이 산책하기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은 1시간 산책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은 휴일이라 강아지 목욕이랑 집 청소했습니다. 첫 번째, 먼지 청소포로 전체 먼지 및 강아지 털 쓸기. 두 번째, 청소기 돌리기. 세 번째, 스팀 청소 돌리기. 네 번째, 청소 용액으로 물걸레질. 다섯 번째, 스팀 청소로 마무리. 이쯤 되면 집안 청소도 운동 맞죠? 청소 후엔 정말 땀이 범벅이었습니다. 청소 후에 너무 지쳐서 간단하게 처음 먹어보는 통밀식빵으로 해결했습니다. 휴일을 알차게 보낸 것 같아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또 봐요, 또 봐.